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30년간 노인 건강관리 분야에서 일해온 Dr.Brown입니다. 오늘 저는 매우 무거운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섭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때문에 어쩌면 건강보조식품 업계 전체가 저를 공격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30년간 제 진료실을 거쳐간 수만 명의 환자들, 그분들이 손에 꼭 쥐고 오시던 알록달록한 알약들, 그걸 볼 때마다 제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선생님, 이거 먹으면 건강해지죠? 그렇게 물으시던 분들이 몇 달 후 간 수치가 폭등하거나 혈관이 막혀서 응급실에 실려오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TV, 인터넷, 홈쇼핑에서 기적의 약이라고 광고하는 대부분의 영양제, 이것들은 사실 여러분의 건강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건강해지려고 돈을 쓰지만 사실은 독을 사서 드시고 계신 겁니다. 제가 드리는 모든 경고는 30년간 제가 직접 치료한 실제 환자 사례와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들을 바탕으로 합니다. 오늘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내일 아침부터 달라질 겁니다. 약통을 여는 여러분의 손이 멈춰질 겁니다. 그 한 번의 멈춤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정보가 소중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잠깐! 구독 아직 안 하셨나요? 30년 의료 현장 경험으로 검증된 건강정보 매주 빠짐없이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한 번 클릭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드시 멀리해야 할 5가지 영양제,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하나씩 폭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고용량 비타민입니다. 특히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 이 두 가지는 정말 위험합니다. 비타민이 몸에 좋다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음식에서 얻는 적당한 양일 때만 그렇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고용량 비타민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1990년대 전 세계 의학계는 한 가지 가설에 흥분했습니다. 항산화제를 많이 먹으면 암도 막고 심장병도 예방할 수 있다. 정말 아름다운 가설이었죠. 그래서 수십억 달러가 투자되어 대규모 임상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수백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을 열심히 먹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빨리 죽었습니다. 암 발생률도 올라갔고 사망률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의 경우 흡연자들에게서 폐암 발생률이 18%나 급증했습니다. 폐를 보호한다던 약이 폐암을 만들어낸 겁니다. 저는 지금도 김 씨를 잊을 수 없습니다. 71세 온화한 성품의 전직 교사였습니다. 담배를 조금 피우셨지만 건강을 위해 매일 베타카로틴을 드셨죠. 선생님, 친구가 이거 폐에 좋다고 해서요. 담배 피우니까 더 조심해야죠. 그렇게 3년을 드셨습니다. 그리고 말기 폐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진료실에서 그분의 떨리는 손을 잡았을 때 제 심장도 같이 무너졌습니다. 제가 잘못 먹은 건가요? 그 질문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비타민 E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량은 필요하지만 고용량은 독입니다. 혈액 응고 시스템을 파괴해서 뇌출혈 위험을 높입니다. 간을 공격해서 간 수치를 올립니다. 65세의 식료품 가게 운영하시던 여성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기운 나려고 매일 고용량 비타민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드셨습니다. 3개월 후 그녀는 극심한 피로와 구토로 병원에 오셨고 간 수치가 정상의 2배였습니다. 원인, 고용량 비타민이었습니다. 비타민을 끊자 몇 달 만에 회복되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었는데 제가 제 몸을 죽이고 있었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자연식품으로 돌아가십시오. 당근, 고구마, 시금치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유에는 비타민 E가 가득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비타민뿐 아니라 수천 가지 영양소를 함께 제공하며 몸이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고용량 비타민을 끊고 매 끼니 세 가지 색깔의 채소를 드셨습니다. 단 3개월 만에 피부가 좋아지고 소화가 편해지고 무엇보다 건강에 대한 불안이 사라졌습니다. 선생님, 알약을 버리고 부엌으로 돌아온 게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어요. 기억하십시오. 진짜 항산화제는 식탁 위에 있습니다. 플라스틱 통 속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칼슘 보충제입니다. 이것은 정말 교묘한 독입니다. 뼈 건강을 위해 칼슘 드셔야죠. 누구나 이렇게 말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폐경 후 골다공증이 두려워서 매일 칼슘을 드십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칼슘 알약은 뼈로 가지 않습니다. 혈관으로 갑니다. 저는 72세 환자를 잊을 수 없습니다. 3년간 하루 2.2m의 칼슘을 드셨습니다. 선생님, 뼈가 단단해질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밤 극심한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관상동맥 촬영을 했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혈관이 마치 석회 덩어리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칼슘이 혈관벽에 쌓여 있었던 겁니다. 뼈는 여전히 약한데 심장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뉴질랜드 연구에서 수천 명을 추적한 결과 칼슘 보충제를 먹은 사람들의 심근경색 위험이 31% 증가했습니다.
하버드 연구도 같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고용량 칼슘 섭취자의 동맥경화 진행 속도가 2배 빨랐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음식으로 먹는 칼슘은 천천히 흡수됩니다. 몸이 필요한 만큼만 받아들이고 나머지는 배출합니다. 하지만 알약 형태의 칼슘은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옵니다. 몸이 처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혈관벽에 쌓입니다. 69세의 엔지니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매일 아침 저녁 칼슘을 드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서 응급실에 갔습니다. 검사 결과 혈관 속이 하얗게 변해 있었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먹은 게 심장을 조이고 있었네요. 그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칼슘이 과하면 신장 결석도 생깁니다. 76세의 남성분도 4년간 칼슘을 먹다가 극심한 허리 통증으로 응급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콩팥에 돌이 박힌 겁니다. 그럼 뼈 건강은 어떻게 지킬까요? 첫째, 음식으로 드십시오. 멸치 몇 마리면 하루 칼슘이 충분합니다. 두부 한 모, 시금치 한 접시, 우유 한 잔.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둘째, 햇볕을 쬐십시오. 하루 15분만 햇볕을 쬐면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D가 있어야 칼슘이 뼈로 갑니다. 이게 없으면 칼슘을 아무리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셋째, 움직이십시오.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장보기. 뼈는 자극을 받아야 강해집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칼슘 알약 살 돈으로 운동화를 사십시오. 운동화 한 켤레가 생명을 구하지만 칼슘 알약은 심장을 죽입니다. 뼈를 지키려다 심장을 잃지 마십시오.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진실을 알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 번째는 글루코사민입니다. 무릎이 아픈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드셔보셨을 겁니다. TV 광고를 보면 할머니가 글루코사민 먹고 다시 젊어져서 산책하십니다. 정말 감동적입니다. 그래서 다들 믿습니다. 하지만 과학은 냉정합니다. 미국에서 1,600명을 대상으로 6개월간 실험했습니다. 글루코사민을 먹은 그룹과 밀가루 가짜 약을 먹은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결과는 4% 차이. 글루코사민 먹은 사람 64%가 좋아졌다. 가짜 약 먹은 사람 60%가 좋아졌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거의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플라시보 효과, 즉 믿으면 좋아진다는 심리적 효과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2010년 스위스 베른 대학 연구팀이 10개 연구 3,800명의 데이터를 종합 분석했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글루코사민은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효과가 없다.
그럼 문제는 뭘까요? 효과도 없는데 왜 먹지 말라고 할까요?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글루코사민이 몸속에 들어가면 극히 일부만 연골로 갑니다. 나머지는 간과 신장이 처리해야 하는 쓰레기가 됩니다. 운수업을 하시던 68세 남성분은 무릎이 아파서 1년 넘게 매일 글루코사민을 드셨습니다. 처음 몇 달은 조금 나은 것 같네 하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피곤하고 속이 메스껍고 밥맛이 없어졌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습니다. 결국 병원에 갔고 간 수치가 2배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의사가 글루코사민을 끊으라고 했습니다. 끊자 몇 달 만에 몸이 회복되었습니다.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그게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할 줄은 몰랐어요. 글루코사민은 사훈하게 껍질로 만듭니다. 그래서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으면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피부가 붓고 숨이 막히고 심하면 응급실 갑니다. 당뇨약이나 혈압약 드시는 분도 조심해야 합니다. 글루코사민이 당성분이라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무릎은 어떻게 지킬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첫째, 체중 관리. 1kg만 빠져도 무릎이 3, 6kg로 덜 받칩니다. 둘째, 하루 30분 걷기. 아파트 단지 한 바퀴만이라도 꾸준히 걸으세요. 셋째, 생선 자주 드시기. 고등어, 연어가 관절 염증을 줄여줍니다. 넷째, 녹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가 연골을 보호합니다. 알약보다 이게 훨씬 확실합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네 번째는 오메가3입니다. 요즘 정말 인기 많죠? 혈관 청소해요. 심장에 좋아요. 콜레스테롤 낮춰요. 광고가 정말 달콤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침마다 오메가3를 60알씩 드십니다. 어떤 분은 5알까지 드십니다. 큰 문제가 생깁니다. 오메가3는 피를 묽게 만듭니다. 적당량은 좋습니다. 하지만 과하면 피가 안 멎습니다. 미국 FDA도 경고했습니다. 혈소판 수치 낮은 사람은 오메가3 먹지 마세요. 실제로 권장량의 20배 먹은 사람들에게서 멍이 자주 들고 코피가 나고 어지러움증이 나타났습니다. 도서관에서 일하던 70세 남성분은 심장 건강 위해 오메가3를 하루 3알씩 1년 먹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손에 멍이 자주 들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지럽고 힘들었습니다. 검사 결과 혈액이 너무 묽어져 있었습니다. 오메가3 때문이었습니다. 좋은 기름이라고 믿었는데 내 몸엔 독이었네요.
오메가3뿐 아니라 오메가6, 9까지 함께 든 제품들 많습니다. 이런 거 먹으면 균형이 무너집니다. 오메가6가 많아지면 오히려 염증이 생기고 몸에 지방이 쌓입니다. 혈관을 막고 간에 부담을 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선으로 드십시오. 고등어, 꽁치, 연어, 참치. 일주일에 2, 3번 손바닥 크기만큼만 드시면 충분합니다. 구이나 찜으로 드시면 영양소도 안 빠지고 소화도 잘 됩니다. 기름도 바꾸세요. 튀김용 대신 들기름, 올리브유 조금씩 쓰세요. 견과류도 좋습니다. 호두, 아몬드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 오메가는 적당해야 약입니다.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종합 비타민입니다. 이게 가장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한 알이면 모든 영양소가 다 들어있어요. 하루 한 번이면 완벽해요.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 종합 비타민을 드십니다. 이제 영양 걱정 없어 하시면서요. 하지만 이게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종합 비타민에는 수십 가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뭘까요? 첫째, 중복입니다. 이미 다른 영양제에 들어있는 성분이 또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A, D, E, K는 몸에 쌓입니다. 천천히 빠져나갑니다. 여러 개 겹쳐 먹으면 농도가 점점 올라갑니다. 그게 피로, 두통, 구토로 나타납니다. 그냥 피곤한가 보다 하시겠지만 사실은 몸이 이제 그만이라고 소리 지르는 겁니다. 66세 교수로 활동하고 계시던 여성분은 아침엔 종합 비타민, 점심엔 루테인, 저녁엔 오메가3를 드셨습니다. 이 세 가지 안에 비타민 A와 E가 다 들어있었습니다. 하루 필요량의 3배를 매일 드신 겁니다. 몇 달 후 눈이 침침하고 입이 마르고 피곤했습니다. 검사 결과 간 수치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좋다고 먹은 게 내 몸을 지치게 만들었네요. 둘째, 약과의 상호작용입니다. 고혈압약 드시면서 비타민 K 먹으면 약 효과가 떨어집니다. 항응고제 드시면서 비타민 E, 오메가3 먹으면 출혈 위험이 올라갑니다. 또한 신문사에서 고문으로 일하고 계시던 분은 고혈압, 당뇨로 약을 드셨습니다. 거기에 종합 비타민까지 추가했습니다. 안에 은행잎, 오메가3, 마늘 추출물이 다 들어있었습니다. 모두 피를 묽게 만듭니다. 결과는 치과에서 이 하나 뽑는데 피가 멈추지 않아 응급실에 갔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꼭 필요한 것만 드십시오. 의사와 상담해서 정말 부족한 영양소만 보충하십시오. 예를 들어 골다공증 있으면 칼슘과 비타민 D만 보충하십시오. 채식주의자면 비타민 B, B만 보충하십시오.
빈혈 있으면 철분만 보충하십시오. 한 알이면 다 돼요 는 거짓말입니다. 각자의 몸은 다릅니다. 필요한 것도 다릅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간과 신장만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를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절대 먹지 말아야 할 5가지. 첫째, 고용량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암 위험 증가, 간 손상. 둘째, 칼슘 보충제, 심근경색 위험 31% 증가. 셋째, 글루코사민 효과 없고 간만 망가뜨림. 넷째, 고용량 오메가3 출혈 위험. 다섯째, 종합 비타민, 중복, 과다, 상호작용. 진짜 건강은 어디에 있을까요? 식탁 위에 있습니다. 아침, 계란 1개, 플러, 시금치, 플러, 멸치. 이후 점심, 생선 한 토막, 플러, 다양한 채소. 이후 저녁, 두부, 로아라, 견과류 한 줌, 그리고 하루 30분 걷기, 하루 25분 햇볕 쬐기, 충분한 수면, 가족과 함께 웃기, 이게 전부입니다. 이것만으로 충분합니다. 30년간 제가 만난 수천 명의 환자 중에서 정말 건강하게 오래 사신 분들, 그분들은 알약을 많이 드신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드시고 꾸준히 움직이고 행복하게 웃으신 분들이었습니다. 약통을 내려놓으십시오. 식탁을 돌아보십시오. 거기에 진짜 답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십시오. 저도 영양제 끊고 건강해졌어요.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영양제 때문이었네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지금 고통받는 누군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저는 앞으로도 진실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